호국 보훈이란 무엇일까요? 나라를 보호하고 지키고 공훈에 보답한다는 의미랍니다. 다시 말해 나라를 위해 자신의 목숨과 마음을 바친 호국 영웅들을 기리고 그 정신을 계승하자는 뜻이지요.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우리 지역의 호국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국가유공 4형제 이야기입니다. 국가유공 4형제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6.25 전쟁과 월남전쟁에서 나라를 위해 고귀한 생명을 바친 한 가족 4형제를 말합니다. 울산광역시 남구 신정동에서 태어난 4형제는 고 이재양, 고 류분기 씨 부부의 자녀들로서 6형제 중 장남 이민건, 차남 이태건, 삼남 이영건, 이 세 명은 6.25 전쟁에서, 그리고 막내 이승건은 월남전에서 각각 전사하였습니다. 먼저 전사한 아들 세 형제는 1950년 8월 15일 함께 입대하여 1년 뒤인 1951년 장남이 금화지구에서, 차남이 철원지구에서 잇따라 전사했고, 삼남은 현재까지 언제 어디서 전사하였는지 일시와 장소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막내는 1964년에 23세의 나이에 해병에 입대해 청룡부대원으로 월남전에 참전하여 1967년 베트남 꽝나이 지구에서 전사하였습니다. 아들 셋의 전사 통지서를 받은 아버지는 아들들을 잃은 슬픔에 병을 얻어 몇 년 뒤 세상을 떠나고 말았지요. 세 아들을 가슴에 한번 안아보지도 못하고 떠나보내야만 했던 어머니는 눈물이 채 마르기도 전에 막내가 월남에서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몸져 앓아눕고 말았습니다. 그 후 5년 뒤 아들의 생명을 앗아간 전쟁을 원망하며 내 아들에 대한 그리움에 사무친 어머니마저 유명을 달리하였습니다. 현재 장남의 유골은 울주군 웅촌면 대봉리 경주이씨 선산에, 막내의 유골은 서울 현충원에 각각 안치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차남과 삼남의 유골은 아직 찾지 못한 상태랍니다. 육군 하사 장남 이민건, 육군 상병 차남 이태건, 육군 상병 삼남 이영건, 해병 중사 막내 이승건. 매년 6월 6일에는 국가유공 4형제 추모비 앞에서 국가유공 4형제 전사자 합동 추모제가 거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가 있기까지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발전은 숭고한 희생을 치른 순국선열들이 있었기 때문임을 가슴 깊이 새기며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보훈은 살아있는 사람의 책임이며 호국은 우리 모두의 의무랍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호국 영웅들을 우리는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지역 울산의 호국 영웅이자 국가 수호의 의지를 불태우며 목숨을 내던진 사형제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6월은 호국 보훈의 달, 고귀한 희생, 가슴 깊이 새깁니다.